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월요일! 아, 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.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. 어, 좋아. 월요일 좋아. 같이 불러, 핑핑아! <먼리러리러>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. 월요일 중화 맛소사 진짜 맛있는 날이야. 제발 그만해. 몇몇 개을 보고 세개 먹어. 예 노래하자 내 배사로. 어 중화 월요일 여러분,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!